정말 스나니까 빠지고. 아하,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아이고 참.
너 조용히 해.
형이 말한 대로 하라니까. 뽁씨 뽁씨. 야, 살려줘.
버리세.
아이씨. 하나 둘 셋. 안녕국 화이팅! 하나 둘 셋. 안녕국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어떤 느낌으로 하는지 알지? 원스나.
음,
왜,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다운. 어떤 느낌으로 가는지 알지? 폭 빠졌어 혹시 쟤?
모르겠어.
폭 빠진 거 모르지?
저 앞에 있다. 이강. 이강 뒤에 박스.
이깡.
그 앞, 그 갔어.
어?
헐.
오케이, 정면. 정면, 정면. 다운. 라플이다, 라플. 원라플이다. 어? 아, 들어왔네.
미친 거야?
이거야, 그렇지. 플레이 해봐. 한번 해봐. 정면 스나니까 빠지고 오른쪽으로 방으로 들어가서 방에서 자리 잡고. 어떤 느낌인지 알지? 정면, 정면 스나니까 빠지고. 빠져야지. 그렇지. 빠지고. 오, 나이스. 방금 샷발 좋았다. 정면으로 나가고 와리를 한번 쳐주고 다시 들어와서 방으로. 지금 방으로 가면 안 되지. 방 알잖아. 이분이 방이 안다고. 방을 안다고. 아하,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아이고 참.
너 조용히 해.
형이 말한 대로 하라니까. 아, 튀었다. 탄 튀었다. 잘한데? 형과 그렇지. 그렇지. 어허, 몸 맞지 말고 먼저 예샷을 까야지. 형구가 왼쪽 조심하고. 어허, 나이스. 왼쪽 조심하고. 또 방으로 가면 안 된단 말이야. 아까 그렇게 죽는단 말이야. 형구가. 어허, 거기 자리 안 좋아. 붙으려면 한쪽으로 붙어. 정면으로 가. 정면으로 가. 칼 들어. 칼 들어. 정면으로 가. 어허, 방 아니야. 방 아니야. 정면으로 가란 말이야. 정면. 여기 아니야. 어? 방으로 갈 거야?
그럼 뚜껑 한번 보고 오른쪽 왼쪽 다 봐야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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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지. 오른쪽 오른쪽. 어허 어허. 가 가. 갈라면 가. 갈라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이, 빨리 설대로 들어갔어야 되는 것이야. 알겠지? 다시 해보자. 형국이 형, 나 boosting 좀. 형국아, boosting 좀. 아, 디스코드 나갔어. 아, 형국이 나가니까 심심하다. 아, 형국이 나갔어, 방을. 어, 오케이, 잡았고요. 형국아, 미안해. 들어와. 다시는 안 그럴게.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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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형국이. 오, 뭐야, 형국 화났어. 형국 갑자기 막 킬 다 하고 있어 지금. 하, 총알 갈자 진짜. 아, 총알 씨. 총알 갈았었는데 씨. 아, 이거 브리핑 안 되니까 이거 재미가 없네 게임이. 괜히 화나게 해가지고 이쪽 같이 가야겠다. 아, 라플 잘 쏘고 싶어 씨. 아, 제발. 아, 진짜. 뭐 들어오자 진짜. 지게 생겼어. 뭔 소리야 이것도. 아, 진짜 형국님 들어와.
Revenge shot.
와, 이거 맞네 이러게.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이거 방을 먼저 따줘야 될 것 같아요. 라플한테 지니까 방을 따고, 방을 따줘야 돼, 이게. 형국이가 라플을 못 따니까. 어우, 와, 이거 살았다 해야 돼? 큰일 났네. 방에 올 것 같은데. 어우, 땄어, 땄어. 이거 집중해가지고, 예? 친구랑 브리핑이 안 돼도 이길 수 있다니까요, 이거. 이 대 이니까 괜찮아요. 삼 대 삼이면 좀 어려운데 이 대 이는 브리핑 안 돼도 할만하다. 오케이, 할만했고. 스나가 올 줄 몰랐네. 오! 오! 오? 안영국씨? <laughs> 어, 너 터져버렸죠? 아이고, 까비. 아, 이건 지게 생겼네. 이게 삼나. 어, 우선 스나가 오른쪽으로 오니까 한번 이쪽에서 한번 각을 재볼까요? 오, 좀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오, 나이스. 제발 이라만, 이라만, 제발 이라. 안영국씨 이라만. 방폭 하나 땡겨주고 바로 가야겠다. 정확하죠? 중기는 없다는 뜻인가? 망했다, 망했다. 제발 형국아, 형국아.
아, 형구가 제발! 아, 안되겠다. 따라가야겠다.
Revenge shot. 미션 성공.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일라, 일라. 일라만 제발. 일라만. 디스코드 하자. 제발. 개망했어, 이씨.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